찾아가는 말씀기도 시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 그리고 이웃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던 이 본문은 솔로몬이 왕이 되자마자 행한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일천번제를 드린 후 하나님께서 그에게 원하는 것을 들어준다고 할 때 그가 듣는 마음을 달라, 선악을 분별하게 해달라, 즉 지혜를 달라고 요구하는 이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나중에 타락하고 변질된 모습이 있지만 그의 통치 초기의 모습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할 여러 부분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먼저 자신 위에 계신 하나님을 분명히 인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여러 경쟁자를 제치고 다윗의 후계자로 왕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이스라엘에서 최고 권력을 가진 자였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제 솔로몬에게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은 자신의 절대 권력에 빠져버리기 쉽습니다. 이제 나를 막을 수 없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욕망이 솟구쳐 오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이러한 교만함에 빠지지 않고 내 위에 어떤 분이 있는지 정확히 아는 자였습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상 삼 장 삼 절 말씀엔 솔로몬은 주님을 사랑하였고 다윗의 법도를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고 하나님께 엎드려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그는 칠 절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어린아이인데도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나는 처신도 제대로 할 줄 모릅니다. 사실 이때 솔로몬의 나이는 삼십 세였습니다. 어찌 보면 이미 지긋한 성인의 나이, 성숙하고 충분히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린아이다 라고 고백하는 이 겸손한 고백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 전체를 통치하는 그가 여전히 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인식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솔로몬의 위대함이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들으셨던 분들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본문에서 아도니야가 보여줬었던 그 교만함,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듣지 않고 고집이 강했던 그 모습, 그는 그러한 모습 때문에 왕이 되지 못했던 것을 지난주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이 교만했던 그 모습은 오늘 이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겸손한 솔로몬과 대조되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유니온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저희가 점점 나이가 들면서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점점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돈을 많이 벌어도 우리의 고백은 주님, 저는 주님의 백성 중 하나일 뿐입니다. 주님께서 여전히 나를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종종 우리는 자신의 힘으로 성공을 쟁취하고 무언가를 해내면 이것이 마치 나의 힘으로 한 것처럼 교만해지고 세상 모든 걸 가진 듯 오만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던 왕인 솔로몬조차도 주님, 나도 하나님의 백성 중 하나일 뿐입니다. 주님 앞에 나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일 뿐입니다라고 겸손한 고백을 했던 것처럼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나이가 들어도 사회적으로 성공해도 혹은 그렇지 않더라도 여전히 어떤 모습에서도 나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주님의 백성일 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솔로몬의 모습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사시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주셨던 이 열왕기상 삼 장 말씀을 통해서 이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우리가 듣는 마음, 겸손한 마음 달라고 기도했었던 그의 모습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내가 없으니 주님 나에게 그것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본인이 이미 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내 위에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이 솔로몬의 모습을 기억하며 주님, 나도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이 솔로몬처럼 겸손한 모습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로 기도할 때 우리 사랑하는 유니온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교육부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초등부, 우리 유스, 어, 케이엠 청년부, 그리고 이엠에 이르기까지 이 교육부서에 있는 모든 학생들, 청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받아 그 깊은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는 세계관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런 교육을 하는데, 어, 너무나 중요한 우리 교역자들 그리고 돕는 선생님들이 필요합니다. 그곳에 이 필요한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이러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통하여서, 어, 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육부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우리 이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와 우리 가족, 어, 교회를 넘어 그 우리가 있는 이 이웃에게도 그 사랑이 전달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가 받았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나와 우리 교회를 넘어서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 공동체에도 그 사랑을 전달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래서 나의 존재, 그리고 우리 교회의 존재가 이 지역의 축복이 되어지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우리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